안녕하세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지금은 생방송으로 보내드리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8시 이 시간에는 글로벌 경제 신호등이자 알람시계인 월스트리트의 주요 이슈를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차례차례 이슈를 격파해 볼 텐데요. 그럼 6월 10일 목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함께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신증권 스마트비즈 추진부의 최진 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예. 요새 뭐 현장 분위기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요새 뭐 밈 주식이라고 해서 미국 증시에서 그 소셜 미디어에서 화제되는 그런 주식들이 막 뜨고 있는데 국내 투자자들도 관심이 많다고 그래요.
네.
이쪽 대신증권에 좀 전화가 많이 오나요?
네, 저희도 아무래도 이제 고객분들의 직접적인 또 문의나 전화, 직접 뭐 주문 전화도 좀 저희가 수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고객분들의 이제 문의가 예전보다 굉장히 좀 많아진 지금 모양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 밈 주식까지도 저희 국내 투자자들이 다 보고 있네요. 그러니까. 예.
예전보다는 일단 아무래도 이제 미국이라든지 글로벌 주식에 대한 관심이 이제 고객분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뭐 예전에는 사실상 저희가 잘 접해보지 못했던 뭐 생소한 주식들도 이제 고객분들이 많이 공부하시고 그런 거에 대한 또 거기에 대한 정보에 대한 갈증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따가 밈 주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시 짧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10일 새벽에 끝난 월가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0.44%, S&P 500은 0.18%, 나스닥은 0.09% 떨어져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이날 전미 소매협회에서는 예상보다 빠른 회복하고 쇼핑 욕구의 증가 이런 이유를 들어가지고 올해 소매 판매가 10.5%에서 13.35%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 1984년 이후에 가장 빠른 증가세입니다. 이날 또 바이든 대통령은 틱톡하고 위챗 앱 사용을 금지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행정명령을 철회했습니다. 중국을 견제하는 방법을 단편적인 기업별 대응보다는 더 포괄적으로 대응하는 과정으로 대체하기 위한 것이란 설명입니다. 이렇게 해서 짧게 브리핑을 한번 해봤고요. 이제 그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를 한번 제가 꼽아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깜짝 반전한 금리. 두 번째, 경기 민감주냐 테크주냐.
세 번째, 모비우스의 한마디, 혼동, 그리고 방향성 없음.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이슈를 하나하나 이제 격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깜짝 반전한 금리 뭐냐면요. 일단 블룸버그 통신 보도를 했는데, 채권 시장에서 미국 10년 만기 국채 금리가 연 1.49%로 거래됐습니다. 그러니까 2월 말 이후에 한 3개월여 만에 1.5%대 아래, 선 아래, 그러니까 1.4%대로 떨어진 거죠. 보통 인플레 우려가 있으면은 금리가 오르는 게 당연한데 약간 의외다, 이런 반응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이 금리가 이렇게 하락세를 보이는 이유는 어떤 게 있나요? 최 팀장님?
네, 어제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벤트가 하나 있었는데요.
네.
어제 같은 경우는 미국 10년 만기물에 관련된 그 옥션, 경매가 있었었는데, 예.
경매요. 예.
근데 이제 예상보다 평상시 수요보다 아무래도 좀 수요가 좀 많이 몰리는 성향이 나타났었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에 영향을 좀 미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니까 경매 물량이 2.58배에 달하는 주문이 들어왔다는데 보통은 2.3배 정도 오는데 그거보다 상당히 많았다는 그런 얘기네요.
네.
예.
네네.
단순히 그것만 영향을 미쳤을까요? 다른 이유는 좀 없을까요?
뭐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시장의 관심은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에 맞춰져 있고 이미 뭐 지난 4월 이후로부터는 시장이 <clears throat> 인플레에 대한 그 걱정과 그런 근심이 좀 굉장히 좀 많아졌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굉장히 많았어요. 예, 예.
그래서 오히려 또 내일 발표될 수 있는 미국 소비자 물가가 시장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을 경우 현재 나타나 있는 거에 좀 근심이 더 크지 않았을까.
예.
그런 거기에 대한 또 반작용으로서 어제 일부 나타나지 않았는가 이렇게 좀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제 5월 소비자 물가 일단 월가 전망은 4.7%, 4.8 이렇게 하는 데도 있는데 평균이요.
네,
근데 이게 4월에 4.2%보다 높아질 거는 다들 이렇게 내다보는데 그것과 좀 다른 또 숫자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우려하는 이런 목소리도 있죠.
네, 네네,
예. 거기다가 세계 공장, 중국 얘기도 나왔으니까 중국이 5월 생산자 물가가 9%나 올랐대요. 그러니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크게 올라서 이것도 인플레 우려 이렇게 심각하게 하는데 그런 인플레 우려에도 불구하고 채권 시장에서 금리는 하락세, 좀 약간 좀 맞지 않는, 통상적으로 벌어지지 않는 이런 일이 벌어져서 다들 아, 이거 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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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다들 궁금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예.
네, 뭐 말씀하신 바대로 이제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인 좀 이벤트로 시장은 좀 해석할 이슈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여전히 미국에 대한 경기 지표가 호조를 보인다는 점, 그리고 고용 지표도 여전히 견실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사실상 지금 현재 미국 국채 금리가 어제 단순 하루 하락으로 인해서 지금 하락 반전한다라고는 미리 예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현재로서도 봤을 때 말씀하시는 중국 생산자 물가 지수가 굉장히 높게 나왔던 부분도 향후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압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죠. 생산자 물가는 당장 영향을 미치는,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친다고 다기보다는 한 2, 3개월 후에 소비자 물가에 미치니까 이게 계속 물가가 오를 수 있다는 이런 우려가 이제 더해지는 거죠.
네네. 네네.
그리고 일단 10년 만기 금리는 지금 깜짝 하락 반전을 했지만 연말까지 보면 금리가 오를 것이다, 뭐 이런 전망이 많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월가에서는 한 2%까지는 일단 오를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최근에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또 얘기했잖아요.
예.
뭐 다소 금리가 높은 게 미국의 플러스다.
네.
그러니까 금리 오르는 거 그냥 용인하겠다, 뭐 이런 분위기니까 뭐 시장에서도 이제 금리가 이제 앞으로 연말까지는 쭉 오를 것 같다 이런 전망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며칠 사이에 하락세는 어떻게 보면 일회성이다, 일회성 이벤트다 이렇게 좀 판단하는 게 좀 지금 현재로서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예. 그리고 뭐 당장 또 월가에서는 또 뭐 이제 내일 이제 소비자 물가가 나오지만 이게 이미 예상된 정도 나오면 크게 또 놀라지 않을 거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현재로서는 일단은 벌써 이제 올 연초부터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심리가 이미 시장을 좀 현재 한 두 달째 억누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시장도 방향성을 현재 계속 탐색하고 있는 구간이긴 한데, 이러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좀 어떻게 보면 피로감 일종의 그런 걸로도 좀 작용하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깜짝 하락 반전한, 최근에 반전한 미국 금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지금은 약간 일시적인 걸로 보이고 또 인플레가 어느 정도 좀 예상되는 그 범위 내에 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연말로 장기적으로 보면은 쭉 오를 것 같다는 게 이 전반적인 전망인 거다 이렇게 이제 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깜짝 반전한 금리 이슈를 한번 알아봤고요. 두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는 경기 민감주냐 테크주냐 이건데 사실은 연초부터 계속 나오는 얘기예요. 나왔던 얘기인데 뭐가 좀 이슈냐면 사실 우리가 좀 잘 안 보고 있던 테크주들이 꽤 많이 오른 게 있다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주로 FAANG이라고 해서 FAANG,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이렇게 해서 이제 대표적인 이제 테크주, 대표주로 하는데 이 중에 스멀스멀 오르는 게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예, 예컨대 이제 페이스북 얘기하는데, 페이스북 오늘 아침에 좀 오늘 새벽에 좀 떨어졌지만 그 전날에는 사상 최고가까지 올랐어요.
음. 네네.
그래서 올 들어 한 21% 이렇게 오르면서 나스닥보다 더 많이 오르고, 또 구글 또 팡 중에 대표적인 건데 올 들어 한 37% 올라가지고 가장 팡 주식 중에는 상승률이 높다. 뭐 이렇습니다.
네.
게다가 또 최근 아까 첫 번째 이슈에서 얘기했듯이 금리가 조금 하락세니까 금리 떨어지면 기술주를 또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옵니다. 이게 어떻게 진행될 것 같습니까? 네.
뭐 일단은 올해로서 봤을 때는 금리 상승이라는 부분과 경기 회복이라는 관점 두 가지 포인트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경기 민감주에 대한 시장의 포커스가 상대적으로 좀 굉장히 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음.
뭐 현재 시장의 관심은 경기 민감주에 좀 쏠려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말씀하신 바와 같이 뭐 기존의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었던 테크 관련된 주들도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뭐 상대적으로 좀 빛을 보지 못했을 뿐이지 뭐 상승은 계속 이어져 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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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르는 사이에 또 오른 주가 있어요, 이렇게. 예.
예, 예. 그래서 뭐 지금 테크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눈을 너무 이렇게 소외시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음. 음.
뭐 여전히 한 번은 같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물론 다 올랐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애플은 4% 올 들어서 4% 떨어졌고, 넷플릭스는 특히 10%까지 떨어졌고요.
네. 네네네네.
아마존도 0.7% 정도 상승하는데 그쳤어요. 그러니까 요 팡의 대표주 중에서도 3개는 떨어지고 2개는 많이 오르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보였다는 겁니다.
네.
예, 예.
네.
올 들어서 이제 테크주에서 가치주로 많이 지금 관심이 이동하고 있는데, 그냥 마냥 테크주 다 팔고 떠나자, 이건 또 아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상황에서는 뭐 아무래도 이제 테크 관련된 종목군들도 향후에는 아무래도 이제 뭐 실적 이렇게 이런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경기에 대한 우려들이 좀 아직은 살아있긴 하지만 좀 뭐 일단 인플레에 대한 기대 심리가 뭐 시장과 뭐 부합하는 수준에서 경기 회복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여진다면 아무래도 이제 경기 민감주 중에서도 이제 실적 관련된 종목군들도 이런 것들도 여전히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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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뭐 테크 관련된 종목군들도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여전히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페이스북, 구글 같은 경우 광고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나올 거다, 이런 얘기가 지금 뒷받침돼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예, 그냥 오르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예.
네네.
그러니까 경기 민감주 말씀하셨지만 이달 들어서는 상당히 경기 민감주 연초부터 계속 그렇지만 이달 들어서 특히 에너지 섹터, 왜냐면 원자재, 기름값 뭐 이런 게 오르면서 에너지 섹터가 한 7% 올랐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가지고 S&P 500 상승률보다 상당히 높게 됐고, 또 경기에 민감한 중소형주, 그러니까 뭐 경기 재개주라고 그러죠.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경기에 이제 코로나로 이제 봉쇄됐던 거 풀리면서 가장 이제 먼저 혜택을 받는 것들이 이제 뭐 호텔, 뭐 영업, 여행 뭐 이런 것들인데 이게 미국의 중소형주가 많은가 봐요.
음. 네.
그러니까 중소형주 성적이 대형주 성적을 넘어서고 있다. 그래서 중소형주 대표 지수가 이제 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러셀 2000이라고 있잖아요.
네네.
예, 여기 한 이달 들어서 한 3.3% 올라가지고 이런 대형주 중심의 S&P 500보다는 상당히 상승률이 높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좀 이 경기 민감주 쪽에 계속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이쪽에 올해 많이 오를 거다. 예.
네. 아무래도 이제 현재로서는 뭐 시장의 방향성 자체는 그렇긴 하지만은 내에서 뭐 순환매 구조라든지 뭐 경기 민감주 중에서도 뭐 말씀하신 것이라든지 최근에 에너지 관련된 업종들, 특히 뭐 지수 관련된 종목들도 있겠지만은 뭐 관련된 에너지 관련된 종목군들도 굉장히 좀 많이 상승세가 눈에 띄는 모습이었고요.
예. 네. 예. 정유주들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말씀하셨던 뭐 최근에 뭐 테크뿐만 아니라 뭐 테크주도 말씀을 드리긴 했었지만은 뭐 민감주 내에서도 뭐 여행이라든지 운송업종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 일부 뭐 음식료주도 살짝 뭐 순환매를 돌기는 했지만은 이제 뭐 주도주가 되지는 못했었고요.
예.
뭐 여전히 그런 관심은 아무래도 대형주보다는 대형주가 이제 지수에 좀 막혀 있는 부분이 있다면 중소형주로서의 좀 시장에 관심이 몰리는 거는 맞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이 대표적인 경기 민감주 쪽을 베팅하라는 분이 이제 JP 모건의 마르코 콜라노빅, 이분이잖아요. 올해는 이제 경기 민감주 쪽으로 갈 거다 뭐 하면서 올해는 저 성장주보단 이쪽에 베팅을 하라 이렇게 쭉 얘기를 하고 있고, 이분이 지금 뭐 반인반신 뭐 이런 이제 별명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CNBC가 붙여준 건데 너무 전망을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절반은 사람이고 절반은 신인 같은 이런 전망을 하고 있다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S&P 500 올해 목표 지수로 한 게 4,400, 지금 한 4,200이니까 아직도 한 5% 정도 더 오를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경기 민감주와 테크주, 이 논쟁 사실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금방 이게 딱 저기 끝나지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제도 살짝 얘기했었는데 아크 인베스트 하시는 저기 CEO 하시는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성장주 금방 올 거다.
네. 캐시. 예. 캐시우드. 예.
성장주 시대가 다 저기 상반기에 뭐 가치주가 오른 거는 자기도 인정하겠는데 좀 있으면 금방 온다.
네. 네.
뭐 이런 주장도 해요.
네.
그러니까 그쪽도 한번 좀 눈여겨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이슈 쭉 계속되지만 한 번 더 점검을 해봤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이제 모비우스라는 분이 이제 한마디를 했는데, 혼동 그리고 방향성 없음, 뭐 이게 좀 재밌는 워딩에서 한번 제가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모비우스라는 분은 이제 마크 모비우스는 이제 월가에서 상당히 유명한 투자자죠. 주로 이제 신흥국 투자로 유명한데 이분이 이제 CNBC 인터뷰를 9일날 했어요.
네네.
이제 그러면서 시장에 대해서 평가하는데 혼동, confusion, 그리고 방향성 없음, disorientation, 이게 시장에 미친 움직임을 주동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한마디 했는데 뭐 지금 시장을 잘 정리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네, 예.
지금 큰 시장은 지금 방향성을 잃고 막 헤매고 있잖아요.
네.
헤매고 있는데 대신에 이제 코인, 뭐 밈 주식, 뭐 이런 걸로 많이 이제 막 사람들이 흥분하면서 약간 크레이지 미친 움직임 같은 걸 보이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제대로 이제 시장을 정리한 것 같아서 뭐 한번 들고 와 봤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하신 바를 좀 더 제가 예.
뭐 예. 아까 저 들어올 때 밈 주식 얘기했는데 여기서 한번 밈 주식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죠.
네. 그래서 뭐 그 모비우스 대표께서 말씀하셨던 이제 혼돈이라는 그 단어를 좀 뭐 현재 시장에 대비를 해본다면 뭐 일단은 혼돈이라는 게 어떤 방향성 없음과 마찬가지일 수도 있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열광을 갖고 있는 밈주식들, 이제 올 연초 같은 경우에서는 밈주식의 가장 대표로 보여주는 게임스탑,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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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게임스탑이 예, 있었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게임스탑의 사태 이후로 뭐 한데 또 소강 상태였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밈 주식들이 다시 열광을 받고 있죠.
예. 네. 6월 초부터 뭐 AMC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다가 어제는 또 뭐 클로버 저기 헬스, 뭐 건강보험 회사, 뭐 이런 거, 뭐 웬디스, 뭐 패스트푸드 체인 이랬다가 또 오늘은 뭐 어떤 얘기 나오냐면 뭐 민간 교도소 운영하는 지오그룹 뭐 38% 상승 마감하고 천연가스 공급회사 클린 에너지 퓨얼스 32% 상승 마감하고 대신에 이제 전날 많이 올랐던 아까 얘기했던 클로버 헬스는 23% 하락하고 막 아주 정신이 없어요.
네. 네. 네네네. 네. 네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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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밈 주식 가지고. 예.
그러니까 초기 시장에서는 어떤 게임스탑이라든지 일부 종목으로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이었다면은 현재 상황이라서는 뭐 그 이후에 지금 AMC 종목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일중 거래를 보면은 상당히 굉장히 변동성이 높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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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또 계속 집중되는 상황도 아니고 종목이 집중되는 상황도 분산되고 있고 계속 종목이 바뀌고 있고 장중에서도 방향성을 계속 잡지 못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일부 관련돼 가지고 이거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또 투자에도 좀 유의하셔야 될 부분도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군요. 투자에서 아까 모두 말씀했듯이 국내 투자자들도 상당히 관심이 많아가지고 지금 증권사에 문의 전화가 지금 빗발치고 있다고 합니다.
네네네네.
이거 어떻게 되느냐.
네.
근데 사실 뭐라고 말씀드리기 좀 힘들잖아요. 또 상담하시는 입장에서 어떤 것 같아요? 네.
뭐 아무래도 예전보다는 이제 올 연초에 이제 게임스탑에 관련돼서 이제 국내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고, 뭐 거기에서 좋은 성과를 보신 분들도 있으셨는데 또 막, 예, 좀 차를 늦게 타셔가지고 좀 손실을 보신 분들도 계세요.
네. 또 이런 분도 있겠죠. 네.
이제 근데 그런 경험을 갖다 보니까 이번에 밈 주식에 관련된 접근은 그래도 좀 예전보다는 좀 조심스러운 상황이신 것 같고요.
예.
다만 그래도 관심은 굉장히 높아지셨고 예전보다 굉장히 그런 거에 대한 정보 갈증도 있지만은 굉장히 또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스터디하시고 시장에 대해서 대응도 열심히 하시는 그런 부분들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밈주식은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하루에도 20, 30%씩 지금 왔다 갔다 하고 변동성이 크고 그래가지고 지금 코인 비슷한 움직임 아니냐.
네네네네. 네.
코인도 뭐 30%씩 떨어졌다 올랐다 막 이러고 그래서 되게 불안해 하시는 분도 있는데 또 그걸 즐기면서 투자하겠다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
네네.
근데 역시 투자는 다 자기 책임으로 하는 거니까 자기가 잘 생각하고 하십사 뭐 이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다시 모비우스 얘기 돌아가서요. 그래서 모비우스가 이제 두 가지, 지금 시장에서 두 가지를 지켜봐야 된다 했습니다. 첫 번째가 방금 얘기한 시장의 변동성, 그러니까 코인 시장하고 이제 밈주식 이렇게 크게 변동하는 거, 이걸 하나 지켜봐야 되는 거고, 이런 투기적인 움직임이 한 몇 개월 동안 계속 만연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한번 지켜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얘기는 중앙은행의 움직임을 지켜봐야 된다. 예. 왜냐하면 결국 이거는 끝이 있을 텐데, 모비우스 얘기가 중앙은행이 풀린 돈은 언젠가 회수할 거고 그때가 되면 시장에 상당히 안 좋은 거다. 이런 게 되고, 우리는 이걸 갖다가 상황을 매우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한다. 그리고 이것도 재밌는 말인데 어떻게 보면 매우 불확실한 상황이라는 게 확실하다.
네.
이게 제일 시장에서 확실한 거 하나 있는데 지금 시장이 매우 불확실한 거다.
<laughs> 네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덧붙여서 얘기한 게 지금 현금이 넘쳐나잖아요. 투자자들 현금이 넘쳐나는데 투자자들 혼란 속에 있으니까 이거 뭐 현금 있으니까 투자는 하고 싶은데 혼란이 있으니까 비트코인, 뭐 밈주식 이렇게 쳐다보게 되고 결국 그쪽으로 가게 된 거다.
네. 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지금 지켜봐야 할 가장 중요한 거, 뭐 두 가지 중에서 더 중요하다고 본다면 미 연준이 다음 어떤 정책을 펼지 요걸 신중하게 지켜봐야 할 때다.
네.
이렇게 강조했어요.
미 연준이 하지만 마지막으로 얘기하면서 되게 이제 낙관론을 펼치는데, 예, 주가가 더 상승할 여력은 있다.
네.
왜냐하면 미 연준이 자산 매입 프로그램 축소하는 거, 테이퍼링을 당장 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본다고 또 덧붙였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모비우스 얘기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예. 세 번째 이슈, 모비우스의 한마디, 혼동, 그리고 방향성 없음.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요. 이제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를 한번 이제 한 줄 평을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깜짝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장 인플레이션 우려를 잊은 듯합니다. 하지만 시장에 인플레 신호는 넘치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움직임과 장기적인 추세를 구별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둘째, 페이스북, 구글 등 일부 테크주들이 올 들어 주가 성적이 아주 좋습니다. 경기 민감주로 돈을 옮겨야 하는지, 테크주를 잘 골라야 하는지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 정답은 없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나만의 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월가의 유명 투자자인 모비우스가 현재 시장의 특징으로 혼동 그리고 방향성 없음을 들었습니다. 상승장도 아니고 하락장도 아닌 횡보하는 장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답답하지만 다음 투자를 준비할 시기라고 생각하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생방송 월스트리트 최진 팀장님 함께 하셨는데 어땠어요, 오늘은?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첫 번째 출연보다는 이제 두 번째 출연이다 보니까
네. 아, 두 번, 예, 예. 두 번째 나오셨죠, 참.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처음보다는 조금 이제 여유가 생긴 것 같고요.
예. 예.
시장 박사님께서 먼저 말씀하셨지만은 현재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방향성 없는 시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조급한 마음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투자 경험에서 쉬는 것도 투자다, 이런 이야기가 있듯이 시장은 어쨌든 다음 주 FOMC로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래서 다음 주 단기 전망으로 보자면 다음 주 FOMC 이전까지는 지금하고 큰 방향성이 바뀌진 않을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다만 그 쉬는 와중에서도 계속 시장을 관찰하시고 그리고 공부하신다면 또 좋은 투자 대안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예. 좋은 말씀, 투자에 도움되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6월 10일 목요일 생방송으로 보내드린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이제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내일 아침 8시에도 월스트리트를 세 가지 포인트로 진단하고 이슈를 격파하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대신증권의 스마트비즈 추진부 최진 팀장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